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반도체 시장이 정말 뜨겁습니다. AI 기술이 확산되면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3분기 실적 전망이 업계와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AI 시대를 맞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국내 양대 메모리 반도체 기업의 실적 전망과 함께 이번 호황이 단순한 반짝 효과인지 아니면 장기 슈퍼사이클의 시작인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AI 기술 개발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오픈 AI를 필두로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차세대 AI 모델 개발에 경쟁적으로 뛰어들면서 이를 뒷받침할 하드웨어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AI 기술의 발전이 단순히 소프트웨어 영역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AI 모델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파라미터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면서 이를 처리하기 위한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언어 모델이나 이미지 생성 AI 같은 생성형 AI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의 일반 메모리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에도 즉각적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엔비디아를 비롯한 AI 칩 제조사들의 주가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며 시장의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 심리를 넘어서 실제로 AI 시대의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구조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10월 셋째 주에 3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추석 연휴가 길었던 관계로 예년보다 발표 시점이 약간 늦춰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기대감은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증권가 컨센서스를 종합해보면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은 매출 약 83조 원, 영업이익 9조 원 후반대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일부 증권사에서는 영업이익이 10조 원을 돌파할 가능성까지 제기하고 있는데, 이는 지난 분기 대비 상당한 개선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전체 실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반도체 부문, 즉 DS 사업부의 실적입니다. 2분기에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은 다소 실망스러운 성적을 거뒀습니다. HBM 공급이 예상보다 지연되고 각종 충당금 부담이 겹치면서 영업이익이 고작 4천억 원 수준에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이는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도는 수준이었고 당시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3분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3분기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이 4조에서 5조 원 수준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분기 대비 10배 가까이 증가하는 수치입니다. 이러한 급격한 개선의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HBM 생산 확대입니다. 삼성전자는 2분기까지 HBM 양산과 품질 검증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3분기 들어 생산 안정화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HBM3와 차세대 HBM3E 제품의 생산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AI 서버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서버용 디램 가격의 급등입니다. AI 서버 수요 증가로 고성능 디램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면서 서버용 디램 가격이 분기 대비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서버용 디램 시장에서 약 40% 이상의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 상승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게 됩니다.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 개선이 기대되지만 실제로 회사의 진가가 발휘되는 시점은 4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HBM 출하 타이밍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를 비롯한 주요 AI 칩 제조사들과 HBM 공급 계약을 맺고 있는데 이들 고객사에 대한 본격적인 대량 출하는 4분기부터 집중될 예정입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칩에 탑재될 HBM의 공급이 4분기부터 본격화되면서 삼성전자의 HBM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HBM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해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평택 라인의 일부를 HBM 전용 라인으로 전환하고 신규 장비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가 본격적으로 결실을 맺는 시점이 바로 4분기부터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4분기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이 6조 원을 넘어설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전망이 실현된다면 삼성전자는 2분기의 부진을 완전히 만회하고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확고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에 비해 HBM 시장 진입이 늦었다는 평가를 받아왔는데 4분기부터 본격적인 물량 공급이 시작되면 이러한 격차를 좁힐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력 측면에서는 이미 충분한 경쟁력을 확보한 만큼 이제는 생산 능력과 공급 안정성을 입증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미 2분기에 영업이익 9조 원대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3분기에는 이 기록을 다시 한번 갈아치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증권가 컨센서스에 따르면 SK하이닉스의 3분기 영업이익은 10조 원을 넘어서고 일부 낙관적인 전망에서는 11조 원에 육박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분기 기준으로 SK하이닉스 역사상 최고 수준이며 국내 IT 기업 중에서도 손꼽히는 실적입니다. SK하이닉스가 이처럼 압도적인 실적을 기록할 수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HBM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위치 때문입니다. SK하이닉스는 HBM 기술 개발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투자했고 현재 글로벌 HBM 시장의 약 50% 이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HBM은 대부분 SK하이닉스가 공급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SK하이닉스는 차세대 제품인 HBM3E에서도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HBM3E는 기존 HBM3 대비 대역폭이 약 30% 향상된 제품으로 더욱 복잡한 AI 연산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미 HBM3E의 양산 체제를 구축했고 주요 고객사들에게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SK하이닉스는 일반 디램 시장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서버용 DDR5 디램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고부가가치 제품의 비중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DDR5는 DDR4 대비 전송 속도가 2배 이상 빠르고 전력 효율도 우수해 AI 서버와 차세대 데이터 센터의 핵심 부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의 강점은 단순히 높은 시장 점유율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사는 고객사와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통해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경쟁사 대비 높은 가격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 수율도 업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면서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메모리 반도체 호황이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수년간 지속될 수 있는 장기 슈퍼사이클의 시작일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망에는 몇 가지 구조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HBM 중심의 투자 집중 현상입니다. 지난 3년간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은 HBM 생산 능력 확대에 집중적으로 투자했습니다. HBM은 일반 디램보다 훨씬 복잡한 공정을 거쳐야 하고 기존 생산 라인을 전환하는 데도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듭니다. 이 과정에서 일반 디램의 신규 생산 능력 증설은 상대적으로 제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시장에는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HBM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동시에 일반 디램 시장도 공급 부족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AI 서버 붐으로 인해 데이터 센터 전체의 업그레이드 수요가 발생하면서 HBM뿐만 아니라 일반 서버용 D램의 수요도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서버 교체 사이클의 본격화입니다. 전 세계 데이터 센터들은 현재 대규모 서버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의 확산과 AI workload의 증가로 인해 기존의 범용 서버로는 더 이상 증가하는 컴퓨팅 수요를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들은 물론이고 전통적인 기업들도 자사 데이터 센터의 AI 지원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버 교체는 단순히 CPU를 바꾸는 수준이 아닙니다. AI 가속기 추가, 고성능 메모리 확충, 네트워킹 장비 업그레이드 등 시스템 전반의 개편이 필요합니다. 한번 교체 사이클이 시작되면 보통 3년에서 5년 정도 지속되는데 현재는 이 사이클이 이제 막 본격화되는 초입 단계라는 분석입니다. 세 번째는 낸드 플래시 시장의 반등입니다. 그동안 낸드 시장은 스마트폰 수요 정체와 PC 시장 침체로 인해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상황이 변하고 있습니다. 우선 주요 제조사들이 생산량을 축소하면서 공급 과잉 문제가 해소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AI 서버와 엣지 컴퓨팅 기기의 확산으로 고용량 스토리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enterprise SSD 시장의 성장이 두드러집니다. 데이터 센터에서는 빠른 데이터 처리를 위해 기존의 HDD를 SSD로 교체하는 작업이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또한 AI 모델 학습에 필요한 대용량 dataset을 저장하기 위한 스토리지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낸드 가격도 하반기부터 상승세로 전환했고 이러한 추세는 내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몇 가지 잠재적 리스크 요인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거시경제 환경입니다. 현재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고금리 기조를 유지하고 있고 경기 침체 우려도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글로벌 경기가 급격히 둔화된다면 기업들의 IT 투자도 위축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소규모의 기업들은 AI 투자에 신중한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는 환율 변동성입니다. 한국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은 매출의 대부분을 해외에서 발생시키기 때문에 환율 변동에 민감합니다. 원화 강세가 지속될 경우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원화가 다소 약세를 보이고 있어 이 부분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미중 반도체 갈등입니다. 미국은 중국의 첨단 반도체 기술 접근을 제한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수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의 주요 시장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러한 규제가 강화될 경우 매출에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 정부의 보복 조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넷째는 경쟁 심화 가능성입니다. 현재 HBM 시장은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양분하고 있지만 마이크론을 비롯한 다른 경쟁사들도 공격적으로 시장에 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이크론은 최근 HBM3E 양산을 시작했고 2025년부터 본격적으로 물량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경쟁이 심화되면 가격 하락 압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기술적 리스크입니다. HBM은 매우 복잡한 제품이기 때문에 생산 과정에서 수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차세대 제품으로 갈수록 기술적 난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양산 안정화에 예상보다 시간이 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2분기에 겪었던 HBM 공급 지연 문제도 이러한 기술적 난관의 한 사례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종합해보면 한국 메모리 반도체 산업은 AI 시대를 맞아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3분기부터 실적 개선세가 뚜렷하고 이러한 추세는 최소한 내년 상반기까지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3분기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이 4조에서 5조 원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4분기에는 HBM 본격 출하로 인해 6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분기의 부진을 완전히 만회하고 HBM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미 HBM 시장의 선두주자로서 3분기 영업이익 10조 원 돌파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일부 낙관적인 전망에서는 11조 원까지 가능하다고 보고 있으며 4분기에도 비슷한 수준의 높은 실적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HBM3E를 중심으로 한 제품 포트폴리오와 주요 고객사와의 견고한 관계가 강점입니다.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번 호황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구조적 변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거스를 수 없는 메가트렌드이며 이를 뒷받침하는 메모리 반도체의 중요성은 갈수록 커질 것입니다. HBM을 시작으로 서버용 D램, enterprise SSD까지 메모리 제품 전반에 걸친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다만 투자자들은 몇 가지 변수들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시경제 환경, 미중 갈등, 환율 변동성, 경쟁 심화 등의 요인들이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산업은 기본적으로 사이클을 타는 산업이기 때문에 현재의 호황이 언제까지 지속될지에 대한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점에서 한국 메모리 반도체 산업의 펀더멘탈은 매우 견고합니다.
기술 경쟁력, 생산 능력, 고객사와의 관계 등 모든 면에서 글로벌 선두 위치를 유지하고 있으며 AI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발표될 3분기 실적은 이러한 강점이 숫자로 입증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AI 혁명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생성형 AI가 일상화되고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며 사물인터넷이 확산되면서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한국 반도체 산업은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서 있으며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3분기 실적 발표는 단순히 분기별 숫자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한국 반도체 산업이 AI 시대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투자자들과 업계 관계자들 모두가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메모리 반도체 호황이 얼마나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중 어느 기업이 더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반도체 산업의 최신 동향과 심층 분석을 통해 여러분께 가치 있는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